안녕하십니까. 주식원로스의 김동조 소장입니다. 자, 바야흐로 주식 시절이 왔죠. 예. 자, 그런데 이 주식판에 사기꾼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식 사기 딴 거 없습니다. 내가 미리 주식을 사놓고 남한테 사라고 떠들면 그게 바로 주식 작전이고 사기입니다. 옛날에 제가 증권회사에 있을 때는 객장에 뭐 백 명, 이백 명 나와서 어, 주식할 때였으니까 그때 에, 이 떠드는 사람 많습니다. 자기가 미리 사놓고 이거 뭐 명동에서 연락이 왔는데 작전 들어가는데 엄청나게 에, 올라간다더라 뭐 막 떠듭니다. 미리 사놓고. 그래 운 좋게 올라가면 자기가 미리 팔아먹고 그러는데, 자, 이게 그 이후에 에, 이 뭐 증권 티비, 예, 뭐 한국경제, 매일경제, 엠비엔, 뭐, 어, 씨엔비씨 뭐 이런 거, 어, 이, 어, 토마토 티비 뭐 이런 거 막 있죠. 이 토마토. 이런 증권 티비가 생기면서 건 증권 티비의 전문가가 출연해 가지고, 어, 특히 이제 종목 추천합니다. 공짜로. 어, 이 자본금 적은 거 위주로. 예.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입에 거품을 물고 이 주식이 앞으로 어떤 전망이 있고 무슨 신기술 개발해가지고 폭등할 가능성이 높다 막 이렇게 떠듭니다. 그러면은 그 시청자들이, 아, 주식, 그 주식을 매수할 거 아닙니까? 공짜로, 어, 급등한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십시일반 조금씩만 사도, 어, 이 다수가 참여하기 때문에 그 주식은 급등하게 됩니다. 또 상한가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투자자들, 야, 저 전문가 진짜 대단한 전문가구나, 확실히 믿을 만하다. 근데 자기들이 상한가 만들어 놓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출연한 전문가들이 작전 세력하고 짜고 피디하고 짜고 미리 주식을 사놓은 거란 말, 사놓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급등하게 되면은 팔아먹습니다. 그래가지고 몇십억씩 백억씩 챙겨 먹고 세우랑차고 감옥에 간 사람들 많습니다. 이건 팩트입니다. 자, 이 상황이 지금 어디로 이제 옮아오느냐 하면은 인터넷 사이트로 옮아왔다가 이제는 유튜브 세상이 되었습니다. 유튜브에서 얼마든지 떠듭니다. 예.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뭐 책을 공짜로 준다, 기법을 공짜로 가르쳐 준다, 우리는 전부 공짜다, 상담 공짜로 해준다, 뭐 돈 벌 때까지 돈 안 받는다, 그렇게 들어오라 그래 놓고 종목을 추천해 줍니다. 자, 여러분, 공짜, 공짜 좋아하다 망합니다. 여러분이 바로 호구되는 겁니다. 총알바지가 되는 거예요. 자기들이 미리 사놓고, 자, 이 지금 이 김동조 소장이 유튜브 방송하면서 아, 자본금 적은 거 딱 그 미리 매수를 해놓고, 뭐 제 명의로 할 필요도 없죠. 다른 사람 명의로 해놓고, 자, 이 종목이 어떤 거, 어, 이 큰 호재가 있느냐 하면 입에 거품 물고 이 막 떠들면 여러분이 매수하게 됩니다.
어, 조금씩 매수를 해도요, 다수가 참여하게 되면 급등하게 돼요. 그때 나는 팔아버리면 항상 돈 법니다. 이제 저는 어, 이십칠 년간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일반 투자자가 백 퍼센트 홀로 서는 것만을 강의하고 코치하고 감독해 옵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 주식시장에는 확률 게임이고 주관적 감정이 개입이 되기 때문에 홀로 서지 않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예. 그건 이 엄청난 제가 대가를 치르면서 깨달은 진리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왜 자꾸 전문가한테 물어보고 하려고 하냐면 바로 여러분이 빨리 돈 벌고 크게 벌려고 하는 조급증 탐욕. 저는 그거를 마음의 암덩어리라 그럽니다. 이 주식의 암덩어리가 바로 조급증 탐욕입니다. 빨리 크게 벌려고 과정을 다 무시해버리고 함부로 안 믿고 하는 거. 그러다 보니까 이 사기꾼이 판을 치게 되는 겁니다. 예, 그 뭐 종목 추천하는 사람은 아무나 할 수가 없어요. 그거 믿고 공짜로 들어간 사람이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공짜로 급등주다 종목 추천하는 거, 아, 극히 일부분은 돈 벌 수 있습니다. 빨리 들어가서 빨리 팔아버리면은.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는 이 총알바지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호구가 되는 거예요. 예. 자, 이 주식 사기판에서 어, 이 내가 살아남는 방법은 그건 내가 홀로 서면 되는 겁니다. 모든 종목 추천 전문가, 조, 종목 추천 장사꾼들을 유료든 무료든 간에 전부 무시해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저는 여러분들에게 공짜로 어, 기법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어, 무료 강좌를 보시고 입문편 보시고 어, 그 다음에 여러분이 전부 유료로 실전편 강좌 훈련방송 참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어렵습니다. 백 퍼센트 홀로 서기 코치하고 감독하는 게 어려우니까 전부 종목 추천 장사하고, 예전에는 회비 받다가 이제 회비 안 받습니다. 공짜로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공짜로 한다니까. 그러니까 대신에 내 주식을 미리 사놓고 그 주식을 공짜로 추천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겉으로 볼 때는 얼마나 좋은 일을 하는 겁니까? 고마운 전문가잖아요. 근데 거기에 바로 사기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공짜 좋아하는 여러분이 전부 공짜 좋아하잖아요. 조급증 탐욕도 알고 보면 공짜 심리에서 나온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주식이 어렵고 복잡하니까 다 남한테 물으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쉽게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주의사항 삼 대 불변의 법칙 요거 어, 배우시면 되고 간단합니다. 급등 패턴은 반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제가 최근 오 년간 급등 패턴 상한가 들어간 것부터 해가지고 천 개 종목을 파워 분석한 게 여러분 보시게 되면은 주식 급등 패턴 쉽게 따라찾기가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추천해 주는 게 아니라 동영상 강좌에 천 개 파워 분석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시면 됩니다. 확인하고 이게 실제 주식에 먹혀 들어가는가 안 먹혀 들어가는가 바로 실전 매매 훈련 방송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이 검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검증 과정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자동차 운전학원에서 필기시험 백 점 맞고 바로 운전됩니까? 안 되죠. 그 검증을 어떻게 합니까? 자동차 도로 연수를 받잖아요. 바로 어, 운전 훈련을 받는 겁니다. 그와 똑같습니다. 움직이는 주식을 보면서 어, 여기서 말한 급등 패턴 찾는 거예요. 종목 선정 방법, 매매점 판단 방법이 과연 실제 먹혀 들어가는가? 도로 연수처럼 실전 매매 훈련 방송합니다. 아, 이거 움직이는 주식을 보면서 매매 훈련하는 거예요. 그때그때마다 왜 제가 이때 팔고 사고 어, 이 관망해야 되는가, 아, 이걸 전부 설명을 드립니다. 아주 재밌습니다. 아주 재밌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실전 매매 훈련 방송에 참가하시게 되면은, 아, 남한테 종목 추천하는 거 믿고 하면 그 도박이다, 노름이다, 절대 안 되고 얼마나 위험하다는 걸 여러분이 실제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확실히 깨닫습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실전 매매 훈련 방송. 증권사 모의투자, 모의투자 그거는 뜬구름 잡기식이고 그건 비교 자체가 불가합니다. 예. 효과 면에서. 예. 자, 왜 그럼 실전 매매 훈련 방송 이런 거는 다른 전문가는 없는가? 필요 없지요. <laughs> 여러분들한테 종목 추천해주고 돈 벌어 먹으면 되니까. 예. 그러니까 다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전문가들은 여러분 주식은 어렵고 복잡하고 변동성이 심합니다. 골치 아프게 하지 마시고 종목 추천해 줄 테니까 그것도 공짜로 추천해 줍니다. 전화번호만 이 주세요. 그럼 아, 아, 저 종목을 제공해 줄 테니까. 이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너무 돈 벌어먹기 쉬운 거 아닙니까? 바로 거기에 들어가는 이유가 공짜 심리. 왜 다들 그 사기에 뭐, 뭐, 막, 어, 이 말려 들어갑니까? 아, 다단계다 뭐다 다 말려 들어가는 공짜로 빨리 조업정 탐욕 그것 때문에 다 말려 들어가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이거를 어, 이 훈련 방송에 참가하시다 보면은 여러분의 실력을 객관적으로 검증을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내가 있나 맞나 안 맞나 이 그때그때마다 훈련하니까. 예, 그렇게 해서 어, 실력에 맞는 안전 투자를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소액으로 시작해가지고 내 실력에 맞춰가지고 차츰 돈을 늘려가면 돼요. 제가 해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백 퍼센트 스스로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왜 다들 주식 때문에 패가 망신하고 골치 아프다, 힘들다, 겁난다 그럽니까? 내 실력도 없이 내가 방법도 모르면서 함부로 남 믿고 큰 돈 처음부터 투자하니까 다 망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방법을 익히는 분들은 내 자식에게도 알려주겠다, 손자에게도 알려주겠다. 그거 여러분들 마이웨이스탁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큐 앤 에이 다 나와 있습니다. 수강소감에. 예. 자, 이걸 어떻게 배우는가? 요 주식 홀로서기 파워 분석법. 내도 내가 불립니다. 복잡한 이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전문가는 여러분 도와주는 게 아니라 바로 여러분이 그 때문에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남 믿으면 망합니다, 여러분들. 예. 마이웨이스탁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들어왔죠? 예. 여기 왼쪽 아래 입문편 무료 강좌. 예. 요거 동영상 강좌 제가 방금 설명한 거, 그럼 무슨 근거로 쉽게 예, 재밌게 판단할 수 있느냐? 나는 가방끈도 짧고 나이도 많고 초보도 초보가 처음인데 관계없습니다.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투자 방법을 바꾸면 됩니다. 그거 확인하시고 실전편 강좌 참가하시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공짜 없습니다. 예. 저 역시 여러분들에게 이거 다 풀어버리고 어, 유튜브에서 맨날 급등주 한두 개씩 딱 공짜 추천하면은 얼마든지 돈 벌 수 있죠. 내 명의로 할 필요 없어요. 다른 사람 명의, 사람 명의로 주식 계좌 개설해 놓고 어, 내가 요거 어, 요 종목 사라. 내일 내가 어, 공개 추천할 거니까. 그래가지고 이, 이 여러분들 이 저 구독자들 몇십만 명 모아놓으면 맨날 돈 벌 수 있습니다. 제발 여러분들 당하지 마세요. 당하는 거 사기 치는 사람들이 나쁘죠. 그보다 더 나쁘고 미안하지만 못된 사람은 그걸 믿고 공짜로 돈 벌려는 투자자들입니다. 여러분들 자신을 냉혹하게 돌아보세요. 여러분 자식한테 어, 주식하려고 그러면 아빠 엄마 주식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얘야 걱정하지 마라. 유튜브 들어가면은 공짜로 급등주 종목 추천해주는 전문가분들이 있다. 고맙게 그분들 믿고 천만 원 몇천만 원 몇억 투자해라. 그럼 돈 번다. 여러분 그렇게 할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아무도 없잖아요. 자식한테는 그렇게 안 할 거면서 여러분은 왜 그렇게 합니까? 여러분 주식시장에 자식이 주식으로 돈 버는 방법이 따로 있고 부모가 돈 버는 방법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내가 모르면은 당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주식 십 년, 이십 년 오래 한 분들에게 물어보세요. 다들 그렇게 얘기할 겁니다. 주식시장에 믿을 놈 아무도 없다. 예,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믿을 놈 없으면 어떻게 하는가? 한 사람은 믿어야죠. 나 자신을 믿어야 됩니다. 저는 저를 믿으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믿게끔 그렇게 분명히 코치를 해주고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실전매매 훈련방송 참가하시고 수강 소감도 있으니까 이거 전부 짜고 한 거 아닙니다. 진심으로 올려준 거니까 확인하시고 나머지는 시간 나실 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내가 모르면 도박입니다. 당합니다. 내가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